오늘 소개할 술은 두체스 데 부르고뉴라는 술입니다. 맥주입니다. 이게 좀 신맛 나는 맥주이고요. 한 육 점 오 도 정도 되는 술입니다. 가격도 좀 비쌉니다. 코스트코에서 만 육천 얼마인데 아마 가게에서 드시려면 삼만 원 이상 달라고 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한번 꼭 드셔보시라고, 어, 강추하는 술입니다.
The troubles that creep up from out of nowhere, when love's to blame.
두 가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성공과 실패라는 주제로 이끌어가야 되는데, 제가 생각할 때 이 성공과 실패라는 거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죠. 그런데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었을 때 성공이고 그렇지 못할 때 실패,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 전에 나는 성공하고 싶었는데 다른 사람들이 이, 이런 것들을 판단해야 될 때 결국 다른 사람의 평가가 안 좋게 나오면 실패가 되는 거잖아요. 오늘 그 두 지금 앨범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 두 앨범은 둘 다 재발매가 된 음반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는 한국어 신촌블루스라고 되게 유명한, 어, 그런, 음, 앨범이 재발매됐고요. 또 하나는 그 다크맨, 다크나이트 라이즈라고 그 배트맨 시리즈 중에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 한 그것을, 어, 이제 한정판으로 나왔어요. 이건 재발매는 아니고 한정판이고, 얘는 재발매인데 그 얘도 한정판이에요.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해 이거 가지고 성공 실패를 얘기하려고 합니다. 물론 이제 서로 논란이 있겠지만, 일단 이제 음질 이런 것도 문제가 되겠지만 이 앨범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달라요. 되게 다르고, 그 다음에 얘도, 얘가 한정판답게 번호가 다 매겨져 있어요. 얘는 몇 번째다 이런 것들이 다 이 안에 보면 다 나, 나와 있는데, 얘는 한정판, 얘가 오백 장만 찍는다고 했던 한정판이거든요. 쟤는 천 장 찍는다고, 전, 전 세계에서 천 장이고, 뭐 얘도 굳이 말하면 전 세계에서 오백 장이긴 한데, 근데 이제 얘는 그런 번호 같은 거 없어요. 한정판 몇 번이다 이런 번호는 없습니다. 뭐 옛날 그대로 그 표지 그대로 했는데도 좀 뭔가 좀 프린트나 이런 게 좀 재발매 그러니까 똑같이 뭐 했다고는 하지만 뭔가 좀 그렇게 정성을 들였다라는 느낌이, 감동을 받기가 좀 힘들어요. 그런 의미에서 나는, 저는 이제 이게 성공이고 이게 실패다, 성공이고 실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한번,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신촌블루스입니다. 먼저 이제 신촌블루스 재발매된 이 엘피인데 이 엘피 가격이 사만 사천 원 정도입니다. 이게 상당히 비싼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물론 뭐 여러 가지 경제 상황에 따라서 뭐 이 정도 가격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오백 매 한정이니까 뭐 그 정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요즘 다 그 정도 합니다. 그래도 외국 오히려 그 엘피들이 삼만 원대인데 비해서 좀 비싼 가격이 있어요. 그래서 속지는 예전에 있던 한 장, 가사 들어있는 거 한 장 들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음, 조금 재발매는 재발매, 재발매답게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고요. 요즘 이승환 것도 그렇고 약간 음질에 관한 엘피 품질이 좀 조악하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뭐.
골목길 접어들 때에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. 커튼이 드리워진 너의 창문을 말없이 바라보았지.
뭐 아시겠지만 이 골목길이고요. 이 신촌블루스의 이 보컬은 요즘 강허달림이라고 보통 얘기가 되는 강미희 씨가 노래 부르는 거거든요. 김은주 씨도 부르겠지만, 그리고 뭐 색소폰은 엄인환 씨, 하모니카는 이정선 씨, 네, 퍼쿠션은 김정균 씨가 이렇게 했다고 다 나옵니다. 아주 유명한 그 신촌블루스죠. 음질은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냥 소소한 정도? 예전 판도 그렇게 뭐 대단하지 않았을 테니까 그렇긴 합니다. 전체적인 총평은. 그런데 이제 이것만 보면은 그냥 옛날 추억에 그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, 이제 저 다크나이트 라이즈라고 하는 그 한정판을 한번 다시 보시죠. 자, 이번에는 다크나이트 라이즈 한정판인데 이천 장, 아까 제가 처음에 천 장이라고 했는데 이천 장 한정판으로 나온 겁니다. 일단 검정색의 그 레이블 붙어있는 게 더 사실은 더 좋다고 해요. 이 비닐은. 근데 vinyl은. 근데 얘는 좀 멋스럽게 마블식으로 좀 엘피 색깔을 좀 다르게 했습니다. 나름 뭔가 한정판다운 그런 면을 보여주려고 했겠죠. 그 다음에 이런 마그넷이 하나 있고요. 마그넷도 들어있고, 네, 설명이 이렇게 그 booklet이 좀 들어있는데요. 여기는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 직접 쓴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. 이걸 어떻게 제작했는지 들어있고요. 그리고 그 영화 포스터를 또 집어넣어줬습니다. 그다음에 그 앨범을 보호할 수 있는 그 보호 비닐도 잘 들어있고, 여기 보면 이제 보이시죠? 천육백칠십팔 번째, 이천 장 중에 천육백칠십팔 번째다. 그렇게 한정판에 넘버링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은박으로 이렇게 나름 고급스럽게 좀 만들었는데, 가격은 아까 신촌브루스 재발매판보다 만 원 정도가 쌉니다. 삼만 원대고요. 이런 것들을 보면 좀 성의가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꼭 좋다 나쁘다 뭐 이런 걸 떠나서 성의, 사람들한테 성의 있게 이전 정도 돈을 좀 더 줬다면, 많이 준 씨디를 사거나 엠피쓰리를 사지 않고, 아, vinyl을 샀다면, 비닐을 샀다면, 엘피를 샀다면 내가 그 정도 값어치 해줄게, 좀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오늘 뭐 성공과 실패를 이런 한정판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가지고 얘기를 했는데요. 어, 저는 사람들에 대한 성의라고 생각하거든요. 내 성의가 있으면 그것이 간혹 이제 자기 의도와는 다르게 실패처럼 보일지라도 그래도 그런 완전한 그 망한 건 아니다 생각이 드는데, 알아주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그런데, 어, 돈은 어떻게 벌 수 있을지 몰라도 이렇게 좀 성의가 없게 하고 또 돈값어치를 좀 못한다는 생각이 들 때는 그 사람의 진심마저 좀 의심스럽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